한 알의 밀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황해도 소래라는 지역이 있어요. 지금 북한에 있는 곳이죠. 그 소래라는 곳에는요, 한국 땅에 최초로 한국인들이 세웠던 교회가 있습니다. 바로 소래교회예요. 굉장히 의미 있죠. 선교사님들이 세운 교회가 아닌 한국인들이 직접 세운 교회. 이 교회를 좀 복원해놔가지고 전도사님 지금 다니는 학교에 복원된 교회의 모습이 또 있기도 합니다. 이곳은 이미 신앙의 공동체가 형성되어 있었어요. 교회가 있었고 믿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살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외국에서 왔던 선교사님들이 이 소래교회를 굉장히 많이 방문하셨다고 해요. 그곳에 가서 한국말도 배우고 어떻게 이 한국 땅에서 조선 땅에서 선교를 할 것인지 계획을 짜기도 했다고 합니다. 한마디로 그곳에 왔던 손님들이 굉장히 많았던 거죠. 선교사님들이 손님으로 와서 배우고 가고 했던 곳이었는데요. 손님이 아닌 이 소래 지역에 직접 와서 함께 살았던 선교사님이 계십니다. 바로 존 맥켄지 목사님이세요. 존 맥켄지 목사님, 이 선교사님은 이 시골 소래 지역에 들어오셔서 함께 그곳에서 사람들과 지내게 되었습니다. 소래는 굉장히 시골이었대요. 지금 우리 아직 이 시골에만 가도 화장실도 불편하고 씻는 것도 불편하고 그렇잖아요. 그 당시 100년도 훨씬 더 전에, 120년 전, 130년 전에 그때의 시골이라고 하면 어떨까요? 지금하고 비교도 될 수 없을 만큼 더 열악한 상황이겠죠. 그래서 다른 선교사님들이 이 맥켄지 선교사님을 굉장히 말렸대요. 아, 그곳 너무 불편해. 그곳에 가면 위생도 너무 좋지 않아서 몸에 너무 안 좋을 거예요. 하지만 이 맥켄지 선교사님은 그곳에 있는 영혼들을 위해 함께 먹고 마시며 함께 자며 그곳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. 조선 사람들과 똑같이 생활하셨다고 해요. 사는 것도 자는 것도 먹는 것도 씻는 것도 또 싸는 것도요. 다 똑같이 사람들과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같이 일을 도와서 직접 예배당을 짓는 것도 함께 했다고 합니다. 자, 그러던 어느 날 아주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어요. 그것은 바로 이 선교사님이 가지고 있던 권총을 가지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. 한마디로 자살을 하게 된 거죠. 자살은 분명히 좋지 않은 거예요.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모습입니다. 지금 그것을 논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. 선교사님은 그곳에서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냈던 것이죠. 한국에 들어온 지는 2년도 채 되지 않았고 이 소래 지역에서는 불과 10개월밖에 살지 않았어요. 근데 그곳은 시골이라고 했었죠. 수많은 사람들이 풍토병으로 인해서 죽어가고 있던 때였습니다. 가장 큰 거는 위생이 좋지 않았기 때문이에요.
이 선교사님도 이 풍토병 때문에 몇 날 며칠, 아니 긴 시간 동안 고열, 구토, 설사 이런 것으로 너무 힘든 여정을 마지막에 보냈다고 해요. 마지막 때에 죽기 얼마 전에 어머님께 쓴 편지를 보면 이런 내용이 있다고 합니다. 예수님이 내 유일한 소망입니다. 어머니, 전 더 이상 글을 쓸 수가 없습니다. 너무 몸이 아픕니다. 라는 편지를 썼대요. 얼마나 힘든 마지막이었는지 알 수 있겠죠. 아마도 추측하기로는 더 이상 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. 그곳에 있는 다른 이 교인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아서 목숨을 끊은 것 같다라고 그 당시 선교사님들의 보고에 적혀 있다고 합니다. 소래에 사는 소래교회 교인들은 이 맥켄지 선교사님을 너무 그리워했다고 해요. 그래서 맥켄지 선교사님의 출신이었던 캐나다에 있는 교회들에게 이러한 편지를 보냈대요. 우리 맥켄지 선교사님 같은 분을 다시 한번 보내주세요 라는 편지였습니다. 그 편지를 받은 이 캐나다 교회에서는 그때부터 이 조선 땅이 해방되기 전까지 100명이 넘는 선교사님을 조선 땅에 보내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맥켄지 선교사님 한 사람의 죽음을 통해 100명이 넘는 캐나다 선교사님이 이 조선 땅에 들어오시게 되었습니다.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한 알의 밀알의 원리예요. 요한복음 12장 24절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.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. 맥켄지 선교사님이라는 한 알의 밀알이 그 소래 지역에서 죽어 땅에 묻히게 되었어요. 근데 그 한 알의 밀알을 통해 수백 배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었던 것이죠. 예수님의 삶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 12명의 제자가 세워졌고요. 12명의 제자가 예수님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헌신하고 죽어서 한 알의 밀알이 되었을 때 이 전 세계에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어요. 자, 이것은 과연 예수님에게만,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만 해당하는 것일까요? 아니요. 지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는 바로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뿌리신 복음의 씨앗입니다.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 땅에서 복음의 씨앗으로서 썩어지고 죽어져서 더 큰 열매를 맺어야 하겠죠. 가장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의 씨앗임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그 씨앗으로서 무엇을 해야 될지 생각해보고 다짐해 볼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맥켄지 선교사님에 대해서 함께 배워봤어요.
소래 지역에서 죽으셨고 그를 통해 100명이 넘는 선교사님들이 다시금 조선 땅에 오시게 되었다는 것. 한 알의 밀알이 썩어져 죽었을 때 수많은 열매가 맺혀졌다는 사실 기억하면서 우리 또한 그 밀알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초등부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.